그럼 어떤 단백질을 섭취해야 할까요? 보통 고급 단백질을 섭취해야 건강에 좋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고급 단백질은 무엇일까요? 고급이라면 신선하거나 비싼 육류로 대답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가격이나 신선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화학적인 입장에서 보면 고급 단백질이란 필수 아미노산이 인체의 비율과 얼마나 유사한가를 나타내는 것이죠. 흔히 달걀을 고급 단백질이라고들 이야기하는데요. 달걀 속에 들어있는 필수 아미노산이 인체와 구성 요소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단백질이란 탄수화물, 지방과 더불어 삼 대 영양소로 꼽히는데요. 특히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으면 대사가 불가능해 식이조절에 매우 위험합니다. 또한 체내에서는 여러 가지 단백질이 존재하지만 모두 이십여 가지의 아미노산의 구조로 조합되어 있습니다. 이 중 절반은 체내에서 합성이 가능하지만 나머지는 바깥으로부터 섭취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아미노산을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하죠. 필수 아미노산은 체내에서 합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금식하거나 단백질 없는 음식만 계속 섭취하시면 결핍이 일어납니다. 아미노산의 결핍은 신체 기관 구성뿐만 아니라 호르몬, 효소, 항체 등의 기초대사에 관련된 생명활동의 기초가 되는 물질을 생성합니다. 그래서 결핍된다면 호르몬이나 효소의 생성을 저해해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방해하게 됩니다. 효소가 없으면 섭취된 영양소의 분해와 생성이 이루어지지가 않는데요. 그렇다면 지방의 분해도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특히 필수 아미노산 중에 하나인 메치오닌의 경우에는 근육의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크레아티닌과 시스틴의 원료가 되어 결핍 시에 비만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활성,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